최근 미국에서 이른바 뇌 먹는 아메바에 감염돼 사망한 사례가 잇따라 발생하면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우리나라는 안전한 건지, 또 앞으로는 어떤 예방 대책을 마련해야 할지 전문가와 함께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질병관리본부 감염병 감시과 조은희 과장 전화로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네, 안녕하세요. 감염병 감시과.
네, 뇌 먹는 아메바라고 불리고 있는 파울러자유아메바, 이 감염 사례가 미국뿐만 아니라 국내와 가까운 일본이나 동남아에서도 보고가 되고 있는데요. 국내에서도 파울러 자유 아메바가 서식을 하고 있을까요?
어, 아직까지 우리나라에서는 그 현재까지 감염된 사례가 어, 보고된 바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천십사 년 저희가 그, 어, 말라리아 기생충과에서 그, 어, 파울러 자유 아메바에 대한 그 진단과 환경 조사법을, 어, 구축을 했고요. 아마 올해 이천십오 년 어, 이 그 조사법을 가지고 국내 일부 이제 강이라든가 호수 대상으로, 어, 아메바에 대한 지금 분포 조사를 하고 아마 그 결과가 올 십이월에 아마 나올 예정입니다.
예. 이 아메바에 감염된 환자가 천구백육십오 년에 처음으로 나타났다고 알려져 있는데 국내에서는 왜 그동안 감염 사례가 없었던 걸까요?
그 아메바의 그 진단 기법이, 어, 그 일반적인 검사가 아니라 이제 뇌를, 어, 그 조직 검사를 한다거나 아니면 신경계를 조직 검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일단 검사법 진단하기가 굉장히 어렵고요.
예.
예, 그래서 아마 그 진단이 이제 지연되고, 그래서 사, 그리고 급속하게 이 진행 속도가 빨라서 사망을 하기 때문에 어쩌면 있어도, 어, 그 사망하신 분이 그냥 원인 불명의 어떤, 어, 질환으로, 어, 진단되어서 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은 특히 미국에서 감염 사례가 많이 나오고 있는 이유가 있는 겁니까?
어, 여러 가지 이게, 어, 저희가 환자를 발견하려면 거기에 따르는 진단 기법이 일단 발달돼야 되고, 거기 관심이 있어야 되고요. 아마 전 세계적으로 한 삼백이십 건 정도가 사례가 보고되었는데 미국에 한 거의, 어, 삼분의 일, 한 백십 건 정도가 미국에서 발견이 되었습니다. 여기에는 아마 이제 그, 어, 미국 씨디씨에서도 이 아메바에 대해서 좀 집중적으로 이제 보고하고 이 발, 연구하는 체계가 되어 있어, 있었고요. 아마 이게 그, 그 오염되어 있는 그, 어, 수질 내지는 물에서 일단은 감염되는 사례이기 때문에 오히려 어쩌면 개도국이라든가 이런 쪽에 더 많을 겁니다만 아마 진단법이 훨씬, 어, 많이 선진화된, 어, 미국이 어쩌면 그런, 어, 진단법 개발 때문에 더 많이 발견된 거로, 어, 사료됩니다.
네, 발견하는 기술이 아직 없을 뿐 있을 수도 있다 이런 말씀인데 최근에 미국에서 이 아메바에 감염돼서 이 사망에 이른 사람들이 호수에서 주로 놀다가 그랬단 말이에요. 훈련을 하거나 민물에 주로 서식한다고 알려져 있는데 바닷물은 그렇다면 안전한 겁니까?
예. 예.
어차피 이 파울러 자유아메바라는 자체가 그 호수, 수영장, 수돗물, 담수에서 주로, 어, 그 생활을 하고 거기에서 일단은 증식을 하는 거여서 아마 현재까지 바닷물에서 <laughs> 감염되어 온 사례는 지금 보고가 된 사례가 없다고 알고 있습니다.
예.
네, 그렇군요. 그렇다면은 지난해 미국에서 이 수돗물에서 파울러자유아메바가 발견이 돼서 논란이 일어난 건데요. 수돗물, 뭐 물을 마시는 것만으로도 감염이 될 수 있는 겁니까?
아, 그렇지는 않습니다. 어, 일단은, 어, 이게 장에서 감염되는 것보다는 단 이제 인체에서 코로 들어가서 이게 이제 들어가는 거고, 단, 어, 혹시 상처가 있으면 그 상처를 통해서는, 어, 감염이 가능합니다.
예. 이 파울러자유아메바에 감염되면 치사율이 구십팔 퍼센트라고 알려져 있어요. 굉장히 치명적인데 감염됐을 때는 어떤 증상이 주로 나타나는 겁니까?
어, 증상은, 어, 그 주로 이제 아까 인체의 그 코를 통해서 주로 이루어지고요. 이제 감염되면 격심한 두통이나 식욕부진이나 메스꺼움, 뭐 구토, 고열, 나중에는 이제 뇌가 이제, 어, 영향을 받기 때문에, 어, 그런 사지의 기능 장애라든가, 어, 결국은 이제 그 뇌막, 어, 수막 뇌염이 이제 진행이 되어서 일단은 사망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예. 음.
네, 사망률, 이 치사율이 너무 높다 보니까 그 걱정이 되는데 아직 마땅한 치료제나 치료 방법이 없는 겁니까?
어, 일단 일반적으로 이제 약간 암포테리신 B에서 진균을 이제, 어, 치료제가 쓰입니다만은, 어, 그 진단 시기가 너무 늦어지기 때문에, 예, 그걸 알면은 벌써 환자는 굉장히, 어, 그 중한 상태에 빠지고, 그래서 일단 아마 그, 어, 생존율이 굉장히 낮은 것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백신이 개발된다면 감염을 좀 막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예방 백신도 아직 없는가요?
네, 그렇습니다. 뭐 이제 일부에서 이제 그 뭐 여러 가지, 어, 동물 실험을 하고 있다고 하지만 아직까지는, 어, 개발된 백신은 없습니다.
예.
네, 아직까지 국내에서는 그래도 감염 사례가 보고되지 않고 있습니다만 국내에서도 예방 대책을 좀 마련을 해야 되지 않을까요?
네, 미국에서도 어차피 그, 어, 수영이라든가 수상 스포츠, 예, 그러니까 강이나 호수의 연못에, 어, 그런, 어, 수상 레저 활동 시에 일단 코로 물이 들어가지 않게끔 일단은 예방 수칙을 준수하고 하고 있고요.
네.
어, 심지어는 이제 <laughs> 다이빙 할 때 이제 코마개 같은 것을 일단은, 어, 사용하게도 합니다. 그래서 일단 아무튼 그런 좀 그, 어, 수상 레포츠를 하고 나서는 일단은 코에 물이 안 들어가게 조심도 해야 되고, 하고 나서는 또 깨끗한 물로 빨리 세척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조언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질병관리본부 감염병감시과 조은희 과장이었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얼마 전에 뭐 피라니아, 레드파쿠 이런 외래 육식어종도 또 난리였고 감염병도 있었잖아요. 요즘에는 국경이 거의 무의미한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각종 생물부터 감염병까지 이제 지구촌이 함께 대비를 해야 하는 상황인데요. 설마 하는 생각이 드는 순간 준비를 해야 한다는 것 유념해야겠습니다.